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538장 부르십니다.
죄짐을 지고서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평강의 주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새벽의 제단을 통해 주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운데 우리 또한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살게 하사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의 근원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33장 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3장 1절로 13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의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에 같이 사람이 너희의 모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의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의 탄식에 응답하십니다. 침묵을 깨시고 일어나시어서 이제 강포한 앗수르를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시온의 재판장과 왕이 되시어 친히 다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웃을 학대한 앗수르를 심판하십니다. 세상은 이미 힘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약자는 언제나 일방적인 피해자가 될 뿐입니다. 그러한 세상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불의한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학대받는 이들과 학대를 일삼는 이들의 처지를 뒤바꿔 놓으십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의 삶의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살아갈 힘을 주시며 특별히 환난의 때에 피할 바위와 구원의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존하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지극히 작은 일에서부터 삶의 중요한 순간까지 하나님만 나의 힘이라고 하는 결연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온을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지금 시온에 불어닥친 위기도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며 지식과 지혜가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백성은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유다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 위기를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극적으로 상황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앗수르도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이로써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권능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의 권세 앞에 실망하지 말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비교할 수 없는 위엄과 영광을 늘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시온을 정결케 하십니다. 시온에 경건치 않는 자들을 삼키는 불에 태우고 이제는 정직하고 의로운 자들을 견고한 산성에 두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안과 밖을 가리지 않고 불경건하고 불의한 자들을 태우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고 자만해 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지 우리 자신을 성찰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회복될 시온의 왕이 되셔서 다스리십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그들을 압제하는 나라도 병든 자도 고통도 정죄함도 없을 것입니다. 그 나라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고 지금도 그 나라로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염려와 근심에 매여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사 오늘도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자 되게 하시사 주님 주시는 평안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 부르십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구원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늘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세상의 비방에 굴하지 않고 메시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도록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또 기도합니다. 오늘도 모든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원히 있는 한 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주님의 역사에서 승리의 주님께 동행하며 살도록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운이 다른 나라로 여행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기도로 치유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것은 귀하게 여기는 주님께 빼앗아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비방에 굴하지 않고 온 세계가 메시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설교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게 하사 하나님 주시도록 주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 해주신 기도를 주시옵소서. 정말 나라와 민족들을 도와주시고 주께서 주님 도와주시며 오늘날 각종 세계가 아버지 세계가 평안을 누려야 합니다. 아버지 마음의 여유가 있고 평안을 누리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모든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께만 있는 오늘도 한 날이 되도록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